중국의 인재 확보 정책인 천인계획에 참여한 미국 과학자에 대한 법원의 판결이 나왔습니다. 이번 판결로 미국 과학자들은 중국이라면 치를 떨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유력한 노벨 화학상 후보로 꼽혀온 미 하버드대 찰스 리버 교수가 중국의 천인계획에 참여한 이유로 유죄 판결을 받았다고 미 뉴욕타임스가 21일 보도했습니다. 나노테크놀로지의 아버지라 불리는 찰스 리버 교수는 정확히 말하자면 천인계획 참여 자체가 문제라기보다 거짓 진술이 문제였습니다. 천인계획은 중국 정부가 외국 과학자들을 중국으로 끌어들이기 위해 추진한 정책인데요. 리버 교수는 자신이 중국 대학과 파트너를 맺은 건 돈 때문이 아니라 자신이 개발한 기술로 젊은 과학자들을 교육하면 노벨상을 심사하는 위원들에게 자신의 신망이 높아질 것을 기대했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연방 배심원은 리버 교수가 미 정부 기관의 천인계획 참여에 대해 두 차례 거짓말을 한 혐의가 있다고 판결했습니다. 또 중국에서 생긴 수입을 중국 은행 계좌에 넣지 않고 현금으로 가져와 신고하지 않은 점을 유죄로 판정했습니다. 중국의 천인계획에 참여하는 것은 불법이 아니지만 참여한 과학자들은 미 정부의 참여 사실을 통지해야 하고 천인계획에서 받은 돈이 이해 충돌에 해당돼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리버 교수에 대한 기소와 판결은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시절인 2018년에 시작된 차이나 이니셔티브에 따른 수사 결과의 하나인데요. 차이나 이니셔티브란 과학자들이 민감한 정보를 중국에 제공하는 것을 막기 위한 정책입니다. 이 판결 이후로는 미국 정부가 원하는 대로 미 과학계는 중국 phobia 때문에 무차별적으로 살포하는 차이나머니를 멀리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찰스 리버 교수 사건은 우리에게도 강 건너 불이 아닙니다. 2020년에 한국 과학의 요람인 카이스트에서 이런 사건도 있었습니다. 카이스트 소속 이모 교수가 중국의 자율주행 자동차 관련 핵심 기술을 유출한 것으로 파악된 가운데 이 교수가 중국의 천인계획에 포섭돼 이 같은 일을 벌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검찰에 구속 기소된 이 교수는 2017년 천인계획에 포섭돼 중국의 자율주행 차량 핵심 첨단 기술 라이다를 유출한 혐의를 받고 있는데요. 앞서 과학기술정보통신부는 정보당국 등의 첩보를 받아 이 교수 문제를 조사한 끝에 검찰에 그를 고발한 바 있습니다. 프랑스의 시장조사기관에 따르면 라이다 시장은 2018년 13억 불에서 2024년 60억 불 규모로 성장할 것이란 전망이 나오는 유망시장으로 꼽힙니다. 2008년 시작된 중국의 인재 확보 정책인 천인계획은 매년 최우수 인재 100명을 유치하겠다는 기조로 1990년대 추진된 백인계획의 확장판입니다. 당시 5에서 10년 내에 국가중점 혁신 프로젝트, 주요 실험실 등에 2,000명 규모의 해외 인재들을 유치하는 것이 목적이었던 천인계획은 이미 목표를 달성해 중국 당국은 천인계획을 넘어 만인계획까지 도입한 상태입니다. 2022년까지 인재 1만 명을 뽑아 전폭 지원하고 이중 1000명을 노벨상을 받을 만한 인재로 키우겠다는 목적의 또 하나의 육성 정책입니다. 박정희 전 대통령 시대 때 진행된 대대적인 이공계 인재 육성 정책과 비슷한데 중국은 여기에서 나아가 최강국인 미국에 능가하겠다는 포부까지 갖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이 교수의 사례를 계기로 과학계 인재, 기술 유출건에 대한 대응 필요성이 제기되는 분위기지만 뾰족한 방안은 없는 상황입니다. 이상 업댓튜브였습니다.